아, 용민이네 가서 국밥에 소주 조질까?
아, 국수는 안 빼지.
어? 양판경 내일 아침에 와서 해도 되는데.
아니요, 오늘 끝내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 뭐 다 하고 가야지. 양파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치?
끝나고 배고프면 연락해요. 아, 너무 늦으려나?
아직 퇴근 안 했어요? 어제도 혼자 엄청 늦게 퇴근했잖. 예, 예리 씨 괜찮아요?
아니, 양파가 너무 매워요.
누구나 처음엔 서툰 법입니다. 많이 모자라고 부족한 게 당연한 거죠.
저 있잖아요. 정말로요. 노력 많이 했거든요. 일도 인간관계도 잘해보려고 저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자신의 부족함에 주눅든 초년생들은 최선을 다하곤 합니다. 무능한 존재로 여겨져 민폐 끼치긴 싫거든요. 하지만
근데요, 잘 안 돼요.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무언가 좀처럼 나아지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말이에요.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네, 저 정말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누구보다 일찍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고 다른 분들에게 민폐 끼치지 않으려고 저 정말 열심히 했어요.
노력 많이 했네요.
정말 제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말할 수 있어요. 전 정말 최선을 다했거든요.
정말로요? 근데 저한테 한 번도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최선을 다했다는 말의 의미가 혼자의 힘에서 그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리 씨 곁에 늘 저나 다른 팀원들이 있었는데 한 번도 도와달라고 한 적이 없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최선을 다한 거예요?
정말 최선을 다했다는 말의 의미에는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외부의 힘을 빌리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잖아요. 저는 예리 씨가 앞으로 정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아, 아, 네.
아, 어제 용민이네서 몇 시까지 마셨더라?
몰라, 기억 안 나.
저, 저 왕대 선배가요. 오늘 양파 수프 많이 나갈 것 같다고 하는데요.
최선은 자신의 힘으로만 하는 것이라는 하나의 틀을 깨는 순간
하, 한 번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혼자선 볼 수 없었던 세상이 그제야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아, 내가 양파 썰 짬은 아닌데.
아, 수영 안경 어디 뒀더라?
오, 근데 선배 양파 써는 속도 진짜 빠르시던데요?
엥, 얘 칼질 개잡밥인데? 내가 훨씬 빠르지.
와, 진심 만원빵 할래?
정말 최선을 다했으니까요.